안녕하세요 여러분, 땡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다클라의 허용 범위, 과연 삼 클라까지만 허용할 것인가 아니면 오 클까지도 인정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거상은 오래전부터 다클라가 암묵적으로 허용되어 왔고요. 다클라라는 것은 다중 클라이언트의 줄임말이죠. 말 그대로 클라이언트, 즉 거상 계정을 여러 개를 동시에 켜서 동시에 여러 개의 캐릭터를 플레이하는 것을 다클라 사냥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다클라 사냥에 대해서 특히나 삼 클라, 오 클라 어디까지 허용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거상은 기본적으로 자신의 주민등록번호로 최대 세 개까지의 아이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삼 클라까지만 할 수 있는 것이 맞죠. 이렇게 자신의 주민등록번호로 돌릴 수 있는 딱 삼 클까지만 인정! 이러면 아무 문제가 없고 이런 얘기를 할 필요도 없겠죠. 하지만 이 문제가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습니다. 거상사냥을 조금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거상사냥은 클라가 많으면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원클보단 투클, 투클보단 삼클, 당연히 삼클보단 오클이 더 유리하고요. 육클 이상은 너무 귀찮고 막 컴퓨터 세팅 문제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유저분들이 잘 안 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그냥 오클라까지가 최대 어, 숫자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요, 삼 클라까지는 자기 주민등록번호로 만든 거니까 그렇다 치는데 사 클라, 오 클라는 자신의 주민등록번호로 만들 수가 없잖아요. 최대 세 개까지, 세 개까지만 만들 수 있으니까. 그래서 보통은 가족의 주민등록번호를 이용을 하거든요. 이 부분에서 이 행위가 계정 도용이다, 아니다, 어, 아니다. 가족의 주민등록번호인데 어떻게 이게 도용이냐, 말이 많은 거죠. 그러면 대체 이 부분이 어, 왜 문제가 되는 거냐? 아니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허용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문제가 어, 이게 어떻게 문제가 될 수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백호섭 주작섭의 경우에는요, 저녁 시간에 사람이 많을 때는 항상 대기열이 걸리는 편인데 대기열이 조금 긴 날에는 한 시간을 넘게 기다리기도 합니다. 또 대기열 기다려서 접속해도 한번 튕기기라도 하면 겁나 빡치죠. 또 한 시간을 기다려야 돼요. 이러니까 환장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직장인이나 학생이면 하루에 게임할 수 있는 시간이 고작해야 한두 시간이잖아요. 근데 이 황금 같은 시간을 전부 다 대기열에다가 날리는 느낌이잖아요. 피씨방 가가지고. 그런데 이 그 대기열을 기다리는 유저들이 다 같은 유저들이 아니잖아요. 어떤 사람은 한 개의 계정만 돌리고 어, 그런 원클 유저일 거고, 또 어떤 사람은 여러 개의 계정을 돌리는 다클 유저예요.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 생각을 해보면 원클라 유저 입장에서는 다클 유저를 볼 때 어떤 생각을 할까요?
상식적으로. 제가 다클라 안 돌리고 나처럼 원클라 돌렸으면 이딴 대결 없을 것 같은데, 아우 짜증나, 이거 좀 어떻게 다클라 좀 막을 수 없냐? 그런 생각 할 법하지 않아요? 할 법하죠. 그뿐만 아니고 다클라 유저들은 사냥터에서 기본적으로 세 개 이상의 캐릭터들을 한 번에 돌리다 보니까 원클라 유저분들에 비해서 차지하는 자리가 좀 넓습니다. 인기 사냥터의 경우에는 몬스터가 보이지를 않는 수저, 수준으로 유저 숫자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거기다 막 단거 달고 막 이러고 다니잖아요, 다클라 유저분들. 그럼 막 하, 원클라 유저들은 모 클릭도 잘 안 되고 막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다클라 유저들은 한 명의 유저가, 실사냥 유저가 세 개에서 다섯 개 캐릭터를 사냥터에 동시에 파킹을 해버리니까 이게 실사냥 유저 수보다 캐릭터 숫자가 압도적으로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식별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원클라 유저들이 곰곰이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본인 주민번호로 만들 수 있는 어, 삼 클라까지는 어차피 이거 주장을 해봐야 막기가 힘들잖아요. 게임사에서 주민등록번호 한 개당 세 개까지의 캐릭터 계정까지는 만들 수 있게 해놓은 거니까 약관적으로도 문-, 아무 문제가 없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재가 좀 어려울 것 같아. 어? 그런데 사 클라 이상은 아무리 이거 가족이라도 타인의 주민등록번호를 사용하는 거니까 이거 도용 아닌가? 어, 이거 좀 건드려보면 어떻게 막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어, 결론이 나오니까 삼 클까지만 허용하자, 오 클은 약관 위배 이거 아니냐? 라고 주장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유저들이 삼 클라와 오 클라 사이에서 어디까지가 약관에 어긋나지 않는지를 가지고 싸우고 있지만, 정작 게임사 에이케이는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 명확한 가이드라인과 공식적인 입장 표명을 하지 않고 있어요. 삼 클라까지는 허용, 아니면 오 클라까지도 허용, 이렇게 딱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서 못 박아주면 유저들끼리 서로 눈치 주고 눈치 보고 이럴 필요가 없잖아요. 이런 상황을 근데 에이케이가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그냥 침묵을 하기만 하고 있습니다. 사실 게임사 근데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보면 그 막 이해가 꼭 안 가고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난감한 문제일 것 같기는 해요. 오클라 유저분들이 보통 본인 명의가 아니니까는 어, 제재하겠다, 이렇게 게임사에서 하려면 해당 계정들이 그 유저의 계정이 아니라는 것을 게임사에서 입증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워요. 예를 들어서 어, 내가 동생 아이디로 어, 두 개의 계정을 더 만들어가지고 오클라로 돌리고 있어요. 근데 동생 주민번호로 추가 클라를 만들었으면 게임사에서 문제 제기를 할 때 이거 무슨 소리냐? 내 동생 항상 내 옆자리에서 거상 같이 하고 있다, 이래버리면 그걸 증명을 어떻게 하겠어요?
에이케이가 무슨 학교 선생님도 아니고 가정 방문해가지고 그걸 감시를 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거상 유저가 몇만 명, 몇십만 명이 될 텐데, 그죠? 몇십만 명 되나? 아무튼 그렇다고 거상 접속할 때마다 동생이 옆자리에 앉아있는 거 유저가 직접 동영상 찍어서 인증해라 이럴까요? 아니 그거를 누가 귀찮게 그거를 누가 미쳤다고 하겠어요? 당연히 안 하죠. 그것도 그냥 동생은 동생 캐릭 파티만 맺고 옆자리에서 쩔 받는 거고, 내가 메인 격수다, 메인 딜러다, 그래서 동생 캐릭은 항상 가만히 서 있는 거다, 이래버리면 그걸 무슨 수로 제재를 하겠습니까? 무슨 명분이 있어야 제재를 할 거 아니에요. 약관에 위배된다든가. 근데 동생 옆자리에 같이 거상하고 있다 이러면은 그 약관에 위배되는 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그 중에서 그걸 바보같이 삼 클라 세 개 캐릭터만 내 거고 나머지 두 개 캐릭터는 동생 거니, 동생 건데요. 그거 동생이 안 하고 내가 다 돌리고 있어요. 나 이거 계정 도용 중이에요. 난 너무 떳떳해요. 이럴 사람이 <laughs> 세상에 있겠어요? 아니 동생이 옆자리에서 그냥 거상 같이 하고 있다 이런 확인할 방법도 게임사에서 없으니까 그냥 그렇게 끝났는데? 당연히 그렇게 솔직하게 얘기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한마디로 오클라 계정은 약관에 위배되니까 제재를 하겠다라는 이야기 자체가 성립이 안 된다라는 얘기죠. 게임사에서도 원클라 유저들이 충분히 불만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걸 알아도 어떻게 대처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해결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요, 에이케이의 난감한 입장도 충분히 잘 알겠지만은 그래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건 유저들은 해결할 수가 없죠. 애초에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건 게임사 에이케이밖에는 없습니다. 이미 다클라 체제는 너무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고요. 그래서 이미 거상 게임 플레이 방식 한 갈래로 자리를 잡은 지 너무 오래됐어요. 이걸 이제 와서 한순간에 무조건 차단! 이렇게는 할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적어도 삼클까지 인정을 할 것인지, 아, 아니면 그 이상의 클라이언트도 인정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입장 정리를 공식적으로나마 표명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에이케이가 입장 정리를 공식적으로 하게 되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솔직히 실효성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유저들 사이에서 거상 유저분들의 혼란과 어, 다툼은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요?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해주면. 이 주제와는 살짝 다르지만요, 하나만 덧붙이자면 요즘 에이케이의 패치 방향을 보면은 점차적으로 다클에서 원클 메타로 넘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방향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원클이 맞다, 다클이 맞다 이런 이분법적인 그런 게 아니고요. 거상의 미래를 생각을 해봤을 때 다클 메타보다는 원클 메타 쪽이 더 거상 본연의 재미를 어, 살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다클라를 돌리시는 분들을 일부 막 정말 좀, 어, 싸움 좋아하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이 맹목적으로 막 비난을 하고 그러는데 원색적으로, 어, 뭐 네 뇌에는 우동살이 들었냐 막 이런 식으로. 그 또한 거상 사냥의 그냥 한 갈래일 뿐이고요. 명백히 게임사에서 몇 년 동안 암묵적으로 허용을 했던 방식이에요. 거상 유저들은 언제나 최고의 효율적인 사냥 방식을 쫓아왔고 그 흐름 속에서 다클라라는 최고의 효율적인 사냥 방식을 찾아낸 것 뿐입니다. 이를 맹목적으로 비난하면 안 돼요. 원클라에 많은 이점을 주는 패치를 지속적으로 해서 다클라에서 원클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끔 유도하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항상 에이케이 관계자 여러분 너무너무 어, 고생 많이 하시는 거 알고 있고요. 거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어, 게임을 서비스하고 있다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 있습니다. 아, 모쪼록 에이케이 관계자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요. 거상의 발전을 위해서 앞으로도 꾸준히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